삼각형의 성질 오늘 세 번째 볼 건 외심입니다. 정아, 외심이 뭐의 줄임말이야? 뭐라는 거야? 새끼 예습도 하나도 안 하고 저 외심이 뭐야? 어우, 외접원의 중심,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 그런다고. 야, 근데 원은 어떤 도형을 원이라 그래?
각이 없는.
퍽큐 먹어. 각이 없으면 곡선이면 다 원이냐? 원은 어떤 도형을 원이라 그래?
원의 중심에
음.
반지름의 길이가 없.
그치. 그러니까 원, 한 점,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 같은 점들을 다 이은 게 그게 원이잖아. 야. 그러면 지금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밖에서 접하는 저 원을 외접원이라 그래. 됐어? 그 새끼의 중심에 관한 생각이야. 돼? 원이니까 우리는 이런 걸 생각할 거라고. 모두 같다는 걸. 문 좀 열어줘. 아, 수현, 네가 가면 되잖아. 네가 밖에 있으면서 살짝만 열어줘. 응, 됐어. 그렇게 나. 다시 들어올 거. 됐어? 야, 그러면 생각해봐. 지금 요 새끼도 이등변이고, 요 새끼도 이등변이고, 요 새끼도 이등변이다, 그지? 맞아? 요 각도, 요 각도 같고, 요 각도, 요 각도 같고, 요 각도, 요 각도 같아, 그지? 맞아? 돼? 그리고 또 하나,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이등변 삼각형은 빨리 뭐 해봐야 돼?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중에 가장 강력한 게 뭐니까?
수직 이등분선.
그치. 꼭지각의 수직 이등분선. 그러니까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는 거죠. 돼요? 여기도. 됐어요? 여기도.
그러면, 그렇다면 AB의 수직이등분선과 AC의 수직이등분선과 BC의 수직이등분선, 맞니? 의 교점이 외심이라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돼? 외접원의 중심은 일단 다시 세 변의 뭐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이라고 읽을 수도 있을 거야. 그래서. 됐니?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이 그게 뭐였다고? 외심이었다고. 돼? 되겠니? 그리고 방금 봤듯이 OA랑 OB랑 OC랑 모두 같죠? 반지름으로. 그렇잖아. 됐어요? 그리고 봐봐. 요각을 X, 요각을 Y, 요각을 Z라고 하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몇 도가 돼? 90도가 돼, 그치? 왜? X 두 개, Y 두 개, Z 두 개가 180도니까. 반이었다 이거죠. 돼? 되겠니? 또 하나. 봐봐. 여기도 X지. 맞아? 그러면 요렇게 갔을 때 여기가 2X였겠다, 그치? 됐니? Z고 Z지. 여기가 2Z였을 거야, 그지? 요각이랑 요각이랑 어떻게 돼? 두 배가 돼, 그지? 맞아? 각 BOC는 2A의 두 배야, 그지? 맞니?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각도 요각의 두 배 아니겠어? 그지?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잖아. 각 COA도 뭐였군요? 2B였군요. 그죠? 각 뭐도 AOB도 두 배였겠군요. 두 배 관계들이 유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죠? 돼?
그리고 당연히 요 새끼랑 요 새끼랑 합동인 거 맞죠? 맞지? 이 새끼랑 이 새끼랑 합동이겠네요. 맞죠? 요 새끼랑 요 새끼랑 합동이었을 거고. 맞죠? 돼?
네.
되겠니? 자, 그리고 좀 더 나가보면 외심의 위치가 어떻게 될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오케이? 봐. 예각은요, 지금 봤듯이 외심은요, 예각 삼각형의 외심은 내부에 있어요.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같아지는, 아이, 같아지는. 요 위치가 어디 있다고? 삼각형의 내부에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직각 삼각형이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 이걸 빗변이라고 그러잖아. 빗변의 중점이야. 될까? 그래서 직각삼각형이면 우리 이거 되게 많이 이용할 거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모두 같다는 거. 오케이? 요 길이가 빗변 길이의 뭐라는 거? 반이라는 거. 많이 이용할 겁니다. 빗변의 중점이 곧 직각삼각형의 외심이 돼요. 됐냐? 돼? 한 번 더. 둔각은요? 여기 있다 이거죠. 이렇게 있으면 외부에 있다 이거죠. 삼각형의 외부에 이렇게 뭐가 있어? 외심이 있어. 그죠?
됐니? 되십니까? 위치까지. 됐죠? 음. 어, 씨, 뭐야. 볼게요. 아, 뭐야. 이거 내심 갈게. 야, 그럼 내심은 뭐겠어? 내심은 뭐겠어? 그치, 내 저번에. 내 저번에. 그래. 중심을 내심이라 그럴 거야. 됐니? 자, 요렇게 있어. 요렇게. 삼각형 안에서 접한. 오케이? 근데 하나 알아둬야 되는 게 원이 이렇게 있다? 요렇게 한 점에서 만날 때 요걸 뭐라 불러? 요렇게 원과 직선이 접한다라 불러. 오케이? 접할 때고 접하면 원의 중심에서 내렸어. 접점까지 이었어. 이건 수직이야. 오케이? 그렇겠다, 그지? 됐니? 왜냐면 수선의 발의 역할이잖아. 맞아? 자, 그러면 잘 봐. 내심이 여기 있다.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지. 요것도 R이고 R이고 R이야. 그리고 이게 직각, 직각, 직각이지. 그럼 봐봐. 얘 입장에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대. 맞아? 얘 입장에서 같으면 요렇게 이어주면 요렇게 이어주면 아이씨.
요 삼각형과 요 두 직각삼각형은 서로 합동이죠. R, H, S. 맞지? 그러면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을 거 아니야? 맞아? 요렇게 하면 합동이니까. 그죠? 합동이니까. 됐어? 아, 그러니까 내심은 뭐이기도 해. 각의 이등분선들의 교점이기도 해. 그치? 세 각의 이등분선들의 교점인 거죠. 내심이. 내심을 보통 I라고 많이 써. 오케이? 그러니까 외심은 O를 주로 많이 쓴 거 아우터, 이너. 오케이? 됐죠? 각의 이등분선들의 교점이고요. 그래서 지금 저 동그라미랑 X랑 얘랑 다 더했을 때도 90도겠다, 그지? 그리고 요각, 요각 같아요. 요각, 요각 같고, 요각, 요각 같습니다. 그죠? 되겠니? 잘 봐. 그리고 이렇게 쭉 그었다고 치면, 되니? 요각이, 요각이 뭐가 돼? 동그라미 더하기 X지. 맞아? 요각이 얘 더하기 얘지. 맞아? 그럼 지금 봐봐. 우리 동그라미 더하기 X, 요각도, 여기 A, B, C였다고 할게. 각 BIC는 동그라미가 두 개 있고 X 그리고 뚫린 동그라미 이렇게 하나 있는 거지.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 하나하나씩이 90도라며. 90도 더하기 요거라고 볼 수 있어? 맞아? 즉 뭐야? 90도에서 요 각도의 반인 거잖아. 2분의 1 A를 더한 게 뭐라고? 각 BIC라고. 돼요? 되겠니?
자, 또 봐봐. 여기서 요 한 변의 길이를, 요 한 변의 길이를 A, 요 한 변의 길이를 B, 요 한 변의 길이를 C라고 하면, 되니? 삼각형 ABC의 넓이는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라고 봐도 되지. 이게 2분의 1 RA지, 2분의 1 RB지, 2분의 1 RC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RA 더하기 RB 더하기 RC, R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다. 그치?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삼각형의 넓이를 이번엔 뭐 내접원의 반지름과 뭘 안다면 둘레의 길이를 안다면, 그죠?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알아도 구할 수 있다 이거죠. 밑변 곱하기 높이가 아니라. 그지? 저렇게 두 개로도 구할 수 있어 라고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그지? 또 하나. 지금 봐봐. 여기랑 여기랑 뭐해? 합동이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 그지? 마찬가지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 그지? 이걸 뭐라 부를 거냐면 요런 길이들을 뭐라 부를 거냐면 접선의 길이라 그래. 접선의 길이는 서로 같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 요 점에서 접선 두 개를 그은 거지. 두 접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고. 되니? 이 길이 이 길이도 같다고. 이 길이 이 길이도 같다고. 그걸 이용해서 길이들을 구할 수도 있겠다. 그죠? 되겠니? 아, 봐봐. 다시.
이렇게 있어. 여기에 I야. 됐지? 그리고 요렇게가 났을 때 요 각도, 요 각도 같다는 거잖아. 요 각도, 요 각도 같다는 거지. 됐니? 요렇게 그었어. 여기를 D, 여기를 E라고 할게. 돼? I를 지나고, 되니? BC의 평행한 직선이, 되니? 맞죠? 얘가 변 AB, AC와 만나는 점을 각각 B2라 할게. 되니? 그럼 이게 평행해, 그지? 평행하면 동위각, 억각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이 각도랑 이 각도랑 같죠? 이 각도랑 이 각도랑 같죠? 그러면 요 각이랑 요 각이 같으니까 얘가 뭐가 돼? 이등변 삼각형이 돼, 그지? 맞아? 그럼 DB랑 DI랑 같게 돼, 그지? 맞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EC랑 EI랑 같아, 그지? EC랑 EI랑 같아, 그지? 그러면 AB 길이 더하기 AC는 뭐가 돼? AB를 AD 더하기 DB라고 보면 AD 더하기 DI라고 볼 수도 있잖아. AC를 AE, EC라고 본다면 EC 자리에 얘를 넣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뭐가 돼? 그치. 삼각형 ADE의 둘레랑 같은 거죠. 되십니까? BC와 평행한 선이 뭘 지난다면? 내심, I를 지난다면. 됐니? 내심, 외심 문제들을 풀어봐. 이제. 어. 완전 자세하게 설명한 건 아닌데, 먼저 니네가 시도해봐. 알겠지?